배당받으면 패가망신합니다. 1년에 2천만 원 넘게 배당받으면 세금이랑 건보료 때문에 남는 게 없어요. 배당받기 전에 현금화하는 게 이득이에요.
세금으로 다 뜯어가는데 배당 욕심내면 큰일 납니다. 다들 투기라고 욕하는 아파트 사놓는 게 훨씬 안전하고 수익도 좋은 신선노름입니다.
최근 한 언론에 실린 배당생활 쪽 월 200만 원 받으려면 필요한 투자금은이란 기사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반응입니다. 배당 투자에 대해 대부분 부정적이고 심지어 사자마자 물린다면서 말리기까지 합니다. 한국 증시의 연 9에서 10%씩 배당주는 우량주가 널려 있지만 별다른 관심을 받지 못하고 주가 변동이 심한 성장주에만 돈이 몰리는 것도 이런 인식이 한몫합니다. 고배당주의 과실은 고스란히 외국인 차지입니다. NH투자증권에 따르면 코스피 전체 주식의 외국인 지분율은 약 32%인데 핵심 고배당주 외국인 지분율은 대부분 50%가 넘습니다. 장기 투자하는 외국인 입장에선 한국 증시 우량주가 그야말로 배당 맛집인 셈입니다. 왜 이렇게 한국에선 배당 투자에 대한 반감이 큰 것일까요? 국민연금 고갈 위험이 닥쳐오는 한국에서 배당금은 부족한 노후 생활비를 채워줄 비밀 병기가 될 수 있는데 무엇이 배당 투자를 가로막는 걸까요? 편득현 NH투자증권 WM 마스터즈 전문위원은 한국 증시엔 세전 배당 수익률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는 기업들이 상당수 있지만 정작 투자자들에겐 외면받는다면서 월 167만 원은 부부 최저 생계비 207만 원에도 못 미치는 금액이지만 매달 167만 원씩 배당받으면 금융소득종합과세에 걸리고 건강보험료 피부양자에서도 탈락되는 등 벌칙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연금 생활자인 60대 이모 씨는 매달 말일에 연금소득과 이자 배당 같은 금융소득을 꼼꼼히 기록합니다. 국민연금에서 매달 80만 원씩 받고 있는데 이자 배당 때문에 2천만 원은 넘지 않게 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씨는 1년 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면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으로 잡히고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도 사라진다면서 국민연금으로만 생활하기 어려워서 투자하는 건데 2천만 원을 넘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 조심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2천만 원은 개인 투자자들의 최종 수익률을 가르는 중요한 기준선입니다. 예금 이자나 주식 배당으로 1년에 2천만 원 넘는 금융소득이 생기면 종합소득세나 건강보험료 등 부대 비용이 생겨서 최종 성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소득 없이 금융소득만 있는 사람은 7,500만 원까지는 이미 원천징수된 세금 외에 추가로 내야 할 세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소득이 있는 상태에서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이 넘으면 누진세율이 적용되어 최고 49.5%까지 높아집니다. 금융소득이 1년에 2천만 원을 초과하면 과세 부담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보유 부동산이 아무리 작아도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법이지만 이 씨처럼 2천만 원 경계선에 아슬아슬 걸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선 다다익선이 아니라 다다이각이 되는 것입니다. 이점옥 신한투자증권 연구위원은 투자 관련 의사결정을 할 때 세금과 건강보험료 영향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면서 재산과 소득이 같아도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의 건보료는 최대 10배 차이 나는 만큼 건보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연금계좌나 절세계좌 등을 적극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경우 배당금에 붙는 세금은 20.315%로 분리과세되며 한 번만 내면 끝납니다. 분리과세되기 때문에 배당금은 건강보험 같은 사회보험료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20%가량 내야 하는 배당 관련 세금도 비과세 계좌에서 투자하면 세금이 전혀 붙지 않습니다. NISA는 한국의 절세 계좌인 ISA와 비슷한 상품입니다. 한국 ISA는 최대 1억 원까지 넣을 수 있는데 3년 유지 시 수익 200만 원에 대해 비과세, 초과 수익은 분리과세 혜택이 주어집니다. 절세 상품이 없는 한국에선 그나마 가뭄의 단비 같은 상품이긴 하지만 일본 NISA에 비하면 혜택이 미미합니다. 일본 정부는 국민들의 자산 소득 증가를 위해 내년부터 NISA 혜택을 대폭 늘린다고 합니다. 최대 1,800만 엔 납입액까지 풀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며 의무 보유 기간도 없고 만기도 없어서 평생 운용할 수 있습니다. 오무라오지로 전 국세조사관은 일본은 배당 소득이 아무리 많아도 소득세와 주민세를 합쳐 일률적으로 약 20%만 내면 끝난다면서 20%는 평균적인 회사원에게 부과되는 세율과 거의 같다고 말했습니다.